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앙. 네, 예전 몇 번이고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남자친구랑 사귀고 싶고 너무 막 외롭고 이런 여자분은요, 그냥 그런 남자가 있는 곳에 가세요. 그런 동호회나. 만약에 눈누나 까탈님께서 수진님도 그렇고 뚜벅이도 그렇고 종원이는 자지만 종원이도 그렇고, 내 이상형은 난 운동을 좋아하니까 운동을 했으면 좋겠어. 나는 취미가 나는 카페 가서 커피 마시는 거 좋아하니까 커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. 산을 좋아하니까 산 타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. 같이 할 수 있는. 스키를 좋아하는 사람. 그러면요, 그런 동호회 가요. 산을 좋아하면 산 등산 동호회를 가면 되고요. 운동을 좋아하면 운동하는 동호회를 가요. 왜 굳이 왜 막 없는 데서 찾으려고 그래 자꾸. 근데 가서 찾는 게 훨씬 더 오래가고 더 이쁜 사랑해요. 마음으로 만날 수 있고. 눈이 바뀌어요, 보는 눈이. 그리고 남자는 그게 있어요, 여러분들. 남자는 첫 만남 되게 중요해요. 내가 보기에도 나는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나는 운동이 싫은데 남자친구는 운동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운동하는데 가서 꼬셔. 너 운동하지 말고. 너는 운동하지 마. 그냥 가서 꼬셔. 그럼 되잖아. 근데 다만 그 남자친구도 너가 운동 안 하는 걸 좋아할까? 그게 문제죠. 아, 러닝 무슨 말이야? 재미없다. 하는 게 없잖냐. 재밌는 운동을 찾아봐요. 아, 러닝. 러닝이 재밌냐? 재밌는 운동을 찾아봐. 너가 잘할 수 있는. 근데 운동 안 해도 된다니까? 운동 안 해도 그 동호회 가까이 가. 그럼 그 남자를 만날 수 있잖아. 운동하는 사람. 비제이님은 마음이 예뻤던 여자 기억나는 거 중에 썰 있으세요? 저는요, 있긴 있어요. 근데 그분이랑 되게 안 좋게 헤어졌어요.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고, 뭐냐면, 일단은 제일 가장 최근에, 최근부터 갈게요. 뒤로. 뒤에서부터 오지 않을게요. 저는 그분이 대단했던 게 뭐냐면, 저 훈련소 때 있을 때 훈련소 매일 하루에 한 통씩 편지를 써줬어요. 하루에 2통 내지 3통, 한 통 이런 식으로 써줬고요. 편지를. 그리고 제가 상병 말에 걔랑 헤어졌거든요. 상병 말까지 하루에 한 마씩 편지를 계속 써줬어요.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. 근데 그만큼 저도 써줬어요. 왜냐면 그렇게 해주니까 저도 너무 좋아서 해주게 되더라고. 그랬고 하루 일주일에 한 번씩 면회를 계속 왔어요. 더 웃긴 건 그분이 진짜 이건 안 했어요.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. 제가 아침마다 이제 밖에 나가서 뛰거든요, 군대는. 군대 막 뛰어요, 아침마다. 근데 그 여자분이 제 부대까지 와서 저 뛰는 그 잠깐 모습, 저 말도 못 하거든요. 그 잠깐 모습 보려고 올 수 있는 여자였어요. 근데 내가 오지 말라 했지. 근데 진짜 왔어요, 얘는. 얼마나 보고 싶으면, 예, 맞아요. 그리고 또 뭐냐면, 제가 다리가 부러졌었거든요. 이거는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. 걔가 미성년자였어요. 걔 고등학교 2학년이었고 전 22살이었어요. 그때 당시에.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움직이지 못할 때였는데 그때 당시에 걔가 지네 엄마 차를 끌고, 저 당돌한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알죠? 지네 엄마 차를 끌고 고등학교 2학년이 지네 엄마 차를 끌고 내 병원으로 왔더라고. 그래서 오빠 저기 병원에만 있는 거 진짜 짜증나지 않냐고, 나랑 같이 나가자고, 내가 다 해준다고 이러면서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으로 의지했던 그런 거. 그리고 착한 거, 착한 거를 따지긴 좀 그렇고 좀 색달랐던 게 많아서 걔랑은. 근데 왜 안 좋게 헤어진 거? 헤어진 이유는 일단은 제 잘못이 맞습니다. 제 잘못이 맞고요. 군대에 있다 보니까 너무 좋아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여자가. 잤어? 잤죠. 잤죠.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게 돼가지고 내가 그 여자였어도 안 헤어진 게 신기해요. 상병까지 참았던 게. 내가 집착이 장난 아니었어요. 병적으로 집착이 생기더라고요. 저 지금은 집착 같은 거 진짜 거의 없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이 아닌데, 와, 걔한테는 진짜 신기해요. 지금도 내가 봐도 신기해요. 왜 그렇게 내가 병적으로 그랬을까 생각이 들더라. 그런 거 있고 또 더 착했던 것도 많지. 뭐 새벽에 와가지고 뭐 기다려주던가, 막 제가 일하고 있으면 일 끝날 때까지 기다려서 뭘 해주던가, 뭐 해준 적이 되게 많아요. 걔는 받기만 했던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아, 걔만큼 상상하기가 힘들어. 그리고 되게 영화 같았던 건 뭐냐면 비 맞는 걸 좋아해가지고 서로 비 맞으면서 놀았던 적이 있어요. 공원에서, 산에서, 혼자 둘이서 비 맞으면서 겁나 그건 좀 영화 같았어. 그랬던 거 옛날 어릴 때죠. 뭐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없어요 그런 썰? 착한 남자. 근데 세상에 착한 남자 그렇게 적진 않잖아, 솔직히 여자보단. 여자분들 중에 착한 여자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, 난 내가 봤을 때. 내가 착하다는 거는 막 그런 거잖아. 진짜 막 진짜 너무 순수할 정도로 착한. 그건 아니지 않나? 근데 그런 썰이 있어요? 내가 보기엔 눈누님은 있네. 그죠? 눈누님이 되게 착한 여자구만. 저 그런 거 되게 잘 본다 했죠. 눈누님이 되게 착한 여자고요. 그런 남자를 만났었어. 내가 되게 잘해줬던. 그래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그 여자 어떻게 생각하냐고 지금. 그걸 보고 궁금했던 거잖아요, 눈누님. 맞죠? 수진이 저, 아, 그죠, 맞죠, 눈누님. 그냥 방구 꼈다 생각하세요, 수진이. 수진이 아까부터 방구 많이 끼더라고, 입방구. 구독 눌러줘요.